안녕하세요. 저 110명 찍었어요, 여러분. 여러분, 저 반지하로 가요. <laughs> 저 반지하로 이사가요.
2단계입니다.
2단계는 못 나오는 거네.
마.
슬프잖아. 으아, 역시 가족 관련하기 제일 슬프다고. 아, 조금 더 이입해야겠어. 슬픈 영상 봐서 우는 거지만 시청자 100명 찍었어. 여러분, 저 반지하로 가요. 저 반지하로 이사가요. 트로피라 기뻐요. 저 지방 가기 싫어서 엄마랑 쇼부 와가지고 저 반지하로 이사가요. 파란 곰팡이만 되지 말아주세요. 근데 결국에는 파란 곰팡이 덕분에 기한 땡땡님도 침착 땡땡 이말년님도 잘 됐잖아. 사실 곰팡이는 좋은 게 아닐까? 아니야, 반지하 괜찮아. 아까 집 보러 갔을 때 벌레 있긴 했는데 벌레 안 나와요 하고 하셨어. 자막 신기하지? 사람들이 이빨 빠졌냐 그래가지고 자막 달기 시작했어. 이빨이 빠졌대 나보고. <laughs> 나보고 이빨이 빠졌대. 교정기 했냐. 자막이 왜 있나 했는데 바로 이해했습니다. 제가 다 긁었어. <laughs> 제가 다 긁었다고. 야, 3평지상 vs 8평 반지하면 반지 아니냐? 성공 스토리야, 이거. 성공이야, 이거. <laughs> 성공 스토리야. 그다가 월세가 반값이라고. Started from the bottom. 밑바닥? 밑바닥이 아니라 마이너스 1층 바닥 아니냐? 외국인임? 저 한국계 한국인이요. 아, 몰라. 한국계 한국인 하지마. 저 외국인이에요. 맞습니다. 외국인입니다. 씨. 한국말 몇 년 배웠어요? 20년 넘게 배웠다, 임마! 저 자꾸 외국인으로 오해하시는데 한국계 한국인이고요. 어머니는 이제 충청도 분이시고 아버지는 경상도 분이셔가지고 이제 반반 하프긴 해요.
형님.
좋게 생각해. 한국어를 들으면서 본토의 향을 느낄 수 있는 거라고. そうですね。なんで私になんか外国人ですかと聞くのがわかんないんだよね。 뭐야, 일부러 발음 뭉개는 사람이었네. 그렇다니까. 나 발음 잘하는데 억까야, 억까.
와, 이거 단 한 분만 드린다고 합니다. 우와, 오아야! 뭐야, 오야, 어디 있는데? 결혼식 안 갔나? 오, 오아 축하드립니다.
저기 소원을 반대로 이뤄주지 마세요.
야, 오아가 일단 너무 필요할 것 같아.
소원을 반대로 이뤄주셨잖아요, 산타 할아버지.
좋습니다. 우리 또 수고해주신 우리 케빈 대표님에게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.